고구려의 덕진산성, 고려시대 마애삼열 석불을 환수했고요. 국공유재산 통용 수행 실무를 발간하고 이에 대한 교육을 실시함으로써 지역 공무원의 업무 능력 향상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수상자는 서울특별시 시민협력팀의 최인욱 팀장님입니다. 최인욱 팀장님은 2015년부터 서울시 시민참여예산제 운영을 담당하면서 2017년 제도 혁신 방안 수립, 예산학교 수료자 3,000명 배출 등 예산 과정의 시민 참여 확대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네, 개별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 기초부문 파주시 복지지원과 과장 이기용, 창의와 혁신을 통해 우리나라 지방자치 발전에 기여한 공로에 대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2019년 10월 30일 한국자치발전연구원 원장 김한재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 해주시고요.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자, 다음은요, 우리 최인욱 팀장님. 2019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 기초부문 서울특별시 시민협력팀의 팀장 최인욱, 창의와 혁신을 통해 우리나라 지방자치 발전에 기여한 공로에 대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2019년 10월 30일 한국자치발전연구원 원장 김한재 축하드립니다. 네, 개인 기념 촬영하시고요. 자, 이제는 수상하신 분들 같이 단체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인터뷰 장소로 이동을 하시겠습니다.